그때 율법학자 한 사람이 예수님께 다가와 모든 계명 가운데에서 첫째 가는 계명을 무엇입니까? 하고 물었다. 예수님께서 대답하셨다. 첫째는 이것이다. 이스라엘아, 들어라. 주 우리 하느님을 한 분이신 주님이시다. 그러므로 너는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정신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희 하느님을 사랑해야 한다. 둘째는 이것이다. 네 이웃을 네 자신처럼 사랑해야 한다. 이보다 더 큰 계명은 없다. 그러자 율법학자가 예수님께 말하였다. 훌륭하십니다, 스승님. 그분을 한 분뿐이시고 그 밖에 다른 이가 없다 하시니 과연 옳은 말씀이십니다. 또 마음을 다하고 생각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그분을 사랑하는 것과 이웃을 자기 자신처럼 사랑하는 것이 모든 번제물과 희생제물보다 낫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가 슬기롭게 대답하는 것을 보시고 그에게 너는 하느님의 나라에서 멀지 있지 않다 하고 이르셨다. 그 뒤에는 어느 누구도 감히 그분께 묻지 못하였다. 며칠 전에 우리 지부장 신부님, 곤살로 신부님, 나한테 후원 미사 할 수 있냐고 물어봤을 때 제가 벌떡 예 하겠다고 대답했어요. 왜냐하면 제가 그 한국에 온 뒤로 25년 동안 광주 교구에 여러 본당 일했는데 그 다음 33년 전에 오수성 신부님 지부장 계실 때 나 서울 오라고 했어요. 4년 동안만. 그래서 그때 어쩔 수 없이 서울 왔는데 그래서 관리국장하고 집수리나 이런 것들도 책임도 하고 여러분들이 이런 일 하면서 우리 후원 회원들이 돈 쓰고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한 번도 여러분에게 감사할 계획도 없으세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한테 진심으로 감사하고 싶어요. 그분들이, 여러분들이 때문에 나 이렇게 건강하게 조금 둥둥한 편인데 그래도 그것 여러분들이 때문에 그렇게 살 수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제가 62년 전에 골롬반 회원 됐는데 그동안 계속 아일랜드 후원 회원들이 또 미국 후원 회원들이 또 여기 이제 한국 후원 회원들이 그분들이 때문에 나 선교사 일할 수 있는 것이에요. 우리 후원 회원들이 없으면 우리 일도 못해요. 거기 아무 일도 어디든지 일할 때 돈 있어야죠. 그래서 우리들이 선교사들이라고 말하지만은 사실은 여러분들도 선교사들이에요. 같은 일, 같은 도움이 주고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오늘 제가 33년 만에 이런 미사 하기 위해서 기다리는데 그래서 앞으로도 33년 후에 나 없을 것 같다. 그래서 오늘 계획이 있었기 때문에 나 벌떡 예 미사하겠다고 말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혹시 33년 동안 나 강론 준비하고 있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나 강론 행평 없어. 거기 한 번도 거기 강론한 뒤로 거기 누구 좋은 말씀 많이 들었다고 한 번도 그런 소리 못 들었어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이 거짓말 하더라도 그렇게 말씀하세요. 오늘 전례 보시면 재미있어요. 거기 첫 번 독서 말씀 하느님한테 돌아오시라고 했어요. 그 다음 화답송하는 말씀, 하느님 말씀을 들어라. 그 다음 복음 말씀, 예수님 계명을 두 가지, 하느님을 사랑하라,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 그래서 먼저 사순절 동안 하느님한테 돌아오시오. 하느님 말씀 들으십시오. 그 다음 하느님도 사랑하십시오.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 더 이상 얘기 안 해도 돼요. 그래도 여러분들이 미사 전에 묵주신공했잖아요. 여기서 몇 년 전에, 약 15년 전에 우리 신부님들이 7명 묵주신공 밤마다 하려고 했는데, 그래서 그 5층 성당에 가서 같이 묵주신공했어요. 그래서 그 신부님들이 존 카르닐리오 신부님, 존 카르닐리오 신부님 이제 아일랜드 우리 양로원에 들어갔어. 그 다음 메리암 신부님, 메리암 신부님 돌아가셨어. 또 나 미케엘 신부님 그분도 돌아가셨고, 유데니스 신부님도 돌아가셨고, 민수왕 신부님도 돌아가셨고, 또 조 파트리시오 신부님도 돌아가셨어. 이제 나밖에 없어. 그래서 어떤데 혼자서 묵주신경 할까? 조금 혼자서 하는 것은 재미없어. 친구들이 같이 하고 싶은데, 그 다음에 이렇게 생각했어요. 묵주신공, 예를 들면 주의 기도, 또 성모송 세 번 앞에 할 때 그거 교황님 위해서 해요. 그 다음 일단 우리 아버지 어머니 영혼을 위하여 해요. 또 2단 우리 형님, 또 우리 조카, 또 우리 매형. 그 다음 3단 그 친구 신부님들이 3, 4, 5단 그래요. 그래서 모두 이렇게 뜻이 있는 것이기 때문에 또 누구를 위해서 기도하셨기 때문에 한 번도 안 빠져요. 왜냐하면 빠지면 그분들이 섭섭할 것 같다. 기도 기다리고 있다. 그렇게 생각해요. 그래서 처음에 사순절 동안 그렇게 한 번도 안 빠지려고 묵주신공했는데 이제 1년 내내 해요. 그래서 거기 사실은 그렇게 기도했기 때문에 친구들이도 안 잊어버리고 부모님들이도 살아 계실 때 제게 계속 한국에 생활했기 때문에 많이 도와줄 수 없고 이제 그분들의 영혼을 위하여 기도할 수 있어요. 또 다른 사람들이 부탁하면 그분들의 취향도 기도 중에 기억할 수 있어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묵주신경하면 잠이 안 와요.
그듯이 아무 말 없이 앵무새처럼 주의 기도 성모송 하면 나 금방 잠이 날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혹시 누구를 위하여 1단, 2단, 5단 요즘 한국의 산불 때문에 큰일 났어요. 거기 여러 노인들이, 특별히 노인들이 또 죽었어요. 그분들이 빨리 피우라고 말 못 들었기 때문에 그렇게 너무 너무 안 되는 일이에요. 그래서 그분들의 영혼을 위하여 기도도 할 수도 있고, 한국에도 요즘 혼란이 거기 너무 거기 서로 다툼하고 합의도 못하고 그런 것 대해서도 생각하면 욕소리 하는 것보다, 나 금방 욕하고 싶은데 그래도 그것보다 나라의 평화를 위해서 기도도 할 수도 있잖아요. 그거 다 나을 것 같아요. 욕하면 속이 시원하지만은 그래도 효과 없어. 효과 있어. 나 고백성서 봐야지. 그 다음 날마다 거기 성모일터도 마찬가지. 그 전에 여기 한국에 일하시는 골롬반 신부님들이 지금 189명 돌아가셨어요. 그래서 <clears throat> 그분들이 기일 할 때마다 그분들이 기일 그 사람 그날 위해서 성모일도 해요. 또 친척들이 더 많이 돌아가셨어요. 거기도 동창생들이 도 벌써 15명 돌아가셨고, 그래서 바빠요. 거기 돌아가시는 분들이 영혼을 위하여 기도할 때 죄를 칠 시간 별로 없어. 너무 바쁜 것 같아요. 옛날에 나 젊었을 때 우리 신학교 가는데 거기서 <clears throat> 할아버지 신부님 많았어요. 그래서 그 할아버지 신부님 바로 그날 더블린 도시에 갔다 왔어요. 그래서 제가 신부님 더블린 도시에 있는 나 고향이 있기 때문에 거기 아는 사람들이 많지요. 그래서 예, 많이 있는데 그래도 대부분 다 묘지에 와 있다고. 그래서 제가 젊었을 때 무슨 소리 하느냐 이제 이해할 수 있어요. 거기 돌아가시는 분들에도 우리 생각하면 많아요. 그분들을 위해서 기도해야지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33년 후에 다시 만납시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 이름으로 아멘.
네.